안녕 친구들! 부산말 탐구생활 발표를 맡은 철수야. 오늘 탐구해볼 사투리는 그냥 했어? 아이, 왜 그랬어? 이렇게 물으면 될걸 왜 더를 붙이는지 이해가 안 되지? 오늘도 더테러라이브 영화를 보면서 더에 대해서 알아보자구.
테러범하고 전화통화를 직접 생방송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전화 연결되십니다. 보소 들리십니까?
발이 사람 하나만 불러주이소. 대통령이야. 지금부터 뉴스 시작하고 화면 100개 나가면 무조건 터져쁩니다.
아이씨, 지금 뭐하는데?
아직도 내가 가짜는갑네. 아이씨가 지기는 게야.
내가 죽어볼 것 같다고! 시청자 여러분, 이 뉴스 끝까지 좀 봐주이소.
표준어 더는 국어사전에 보니까 한 번 더 많이와 같이 쓰인대. 하지만 부산 사투리 더는 표준어 씁니다, 부산 사투리 씁니다와 같은 뜻이래. 하이라이트 장면으로 좀 더 알아볼까?
얼마예?
받아 적어 있어. 21억 7,924만 5천 원.
이게 무슨 돈입니까?
얘기 듣고 싶으면 발신번호로 입금부터 하이소. 투자라 생각하는 게 나을 깁니다. 내 때문에 광고료 오를 낀데 뭐 남는 장사 아닙니까?
편집도 안 하고 생방송으로 내보내는 데가 어딨노? 다 방송이 먼저다, 사람이 먼저가 아니라고. 우린 다르거든요.
하, 그만 알겠습니다. 입금 됐고 시작하이소.
뭐? 저한테 줬다고.
시청률만 단디 올리라. 그럼 니는 내일 9시 뉴스 나간대. 오케이, 윤앵커.
전화가 연결되십니다. 여보세요? 들리십니까?
예, 잘 보입니다.
예, 본인이 누구 또 와 테러를 하려 하는지 안제까지 밝혀진 게 없습니다. 시청자들이 최고로 궁금실어본 게 이 질문 아닐까 하는데 예. 간단히 묻겠습니다. 마포대교 와 그러십니까?
부산 사투리의 더에 대해 배워봤는데 자꾸 말해보니까 했습니다 보다 했습니다, 이게 조금 더 부드러운 말 같기도 해. 부산 사투리가 궁금하다면 철수랑 부산말 탐구 생활을 더 열심히 공부해 보입시다. 그럼 우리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 안녕. 참, 구독 꾹 알지?